장 칠 절에서 구 절, 칠 절, 팔 절 두 절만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구약성경 제백십일 면 출애굽기 십구 장 칠 절, 팔 절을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모세가 내려와서 백성의 장로들을 불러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그 모든 말씀을 그들 앞에 진술하니 백성이 일제히 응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다 행하리이다. 모세가 백성의 말을 여호와께 전하매. 아멘. 네, 출애굽기 제십구 장은 어, 제일 중요한 부분이 애굽에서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시내산으로 불러서 그 시내산 위에서 어, 하나님이 강림하셔서 그 모세와 어, 하나님께서 말씀을 한 다음에 백성들에게 하나님을 보여주시는 그런 장면이 오늘 칠 절 이후에 예, 본문에 들어 있습니다. 어, 여러분, 음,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 살 때에 애굽의 종살이를 하면서 살고 있던 그 백성들을 예, 모세를 하나님께서 불러서 자기 백성을 애굽에서 종에서 어, 자유의 몸이 되게 한 다음에 하나님께서 약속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할 때에 어, 모세는 어, 하나님께 부름을 받아서 출애굽기 삼 장에 하나님을 만난 적이 있지만 그 애굽에 사는 백성들은 하나님을 만난 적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누군지를 잘 모르고 모세의 말만 듣는, 듣는 거죠. 지금도 우리가 하나님을 만난 그런 경험이 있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하나님을 만난 경험이 없는 사람은 항상 마음속에 하나님에 대한 이런 약간의 불신이 들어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오늘 모세를 불러서 여기까지 오게 하신 하나님이 그 하나님을 잘 이해하지 못한 그 백성들, 물론 여러분 광야에서 뭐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인도를 받기도 하고 홍해를 건너기도 했지만 그게 여러분 하나님을 직접 만나보지 않은 사람은 하나님이 누군지에 대해서 잘 모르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에게 큰 약속을 한 게 있죠. 그게 여러분 십구 장 오 절 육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그게 보세요. 눈에 보이고 보이지 않는 모든 세계가 다 하나님께 속하였나니 너희는 내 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며 할 때, 여러분 이 언약은 크게 보면 구약 성경, 신약 성경 이거 다 언약입니다. 아, 거기다가 어, 여러분 모세 오경을 언약이라 할 수 있고 레위기도 언약이지만 십계명도 언약입니다. 그죠?
그래서 이 모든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하나님의 소유가 된다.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을 들어야 하나님의 소유가 된다는 겁니다. 이게 중요한 거죠. 자, 너희가 내게 대하여 그렇게 하나님의 소유가 되면은 제사장 나라가 되고, 어, 여러분 제사장 나라는 저와 여러분이 전하는 이 복음을 듣고 어, 여러분 순종하는 사람에게는요 생명을 연결하는 다리의 역할을 저와 여러분이 하게 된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가족 중에 어떤 사람을 어, 나와 같이 예수 믿자 해가지고 누군가 따라 믿었다면 저와 여러분 제사장입니다. 그죠? 그 사람을 구원한 사람이에요. 그 사람을 천국으로 어, 함께 인도하는 사람이죠. 그죠? 그래서 그게 제사장 나라가 되어서 어, 되며 거룩한 백성, 하나님이 구별한 백성이 되리라. 그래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도 애굽에서 그냥 거기 종살이하고 살고 있으면요, 거룩한 백성이 아니고 그냥 세상 백성입니다. 그 백성은 그대로 여러분 다 멸망할, 멸망받을 백성입니다. 맞아요? 근데 하나님이 모세가 가서 가자 하니까요, 따라 나왔다는 겁니다. 그게 여러분 구별된 백성, 그게 거룩한 백성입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이 성경을 통해서 말씀한 하나님 말씀을 듣고, 그래 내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말씀대로 따라 살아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오늘 본문에 모든 민족 중에서 너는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 하나님의 소유가 된다. 그리고 제사장 나라가 돼서 다른 사람을 구원할 수 있는 능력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다. 아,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 저와 여러분에게 가서 전해라. 저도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 성경에 있는 말씀을 저와 여러분에게 전달해가지고 저와 여러분이 에, 당신은 하나님 백성입니다. 거룩한 백성입니다. 구별된 백성입니다. 천국 갈 백성입니다. 애굽에 살다가 죽을 백성이 아닙니다. 아, 그거를 이렇게 전달하는 역할을 모세가 맡았고, 그걸 제가 오늘 맡았고, 저와 여러분도 옆에 있는 동네 사람들에게 가서 이 말을 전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우리가 그게 차이가 안 나는 것 같은데, 나중에 우리가 이 세상을 다 살고 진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갔을 때 그 제사장 나라의 역할을 한 사람만요, 하나님 앞에 가서 영광의 면류관을 받게 됩니다. 천국에 가서 어, 여러분 아름다운 지위를 누릴 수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어, 이제 이, 이 오 절 육 절의 말씀이 아주 중요한 말씀. 이스라엘 민족들은 이걸요, 새겨서 어, 여러분 간판을 만들어서 달아야 될 그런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예, 믿음을 가진 사람이라면 이 말씀을 마음에 깊이 새겨야 됩니다. 자, 이래 놓고요. 예, 하나님께서 어, 이, 이 말씀이 모세가 전달을 해준 말씀이긴 한데 모세 뒤에 하나님이 있다 하는 것을요, 하나님이 직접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도 예, 저와 여러분이 뭐 어떤 환상 중에 이상 중에 예, 아니면 저와 여러분이 꿈속에 어떤 큰 계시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거보다 더 큰 게 오늘 들어 있습니다. 아, 이걸 여러분 믿는 자가요, 예, 여러분 의인입니다. 왜? 하나님이 하신 일을 성경에 기록해서 이걸 읽고 듣고 믿는 자가 의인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착한 일 하면 의인인 줄 아는데 그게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믿는 자가 의인입니다. 아, 아버지의 말을 듣고 어, 여러분 순종하는 자가요, 어, 그놈이 여러분 효자입니다. 그죠? 아버지가 말해도 안 듣는 거, 그, 안 듣고 자기 멋대로 하는 것은요, 그건 여러분 부모에게는요, 그 옳지 않은 행위죠. 그죠? 자, 본문 봅니다. 모세가 내려가서 백성의 장로들을 불러 어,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그 모든 말씀, 그게 오늘 어, 중요한 거는 오 절 육 절, 그죠? 물론 뭐 그 앞에도 있지만 오 절 육 절의 말씀을 그 백성들 앞에 진술하니, 그죠? 그 백성들이 듣고요, 일제히 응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다 행하리이다 했는데요, 깊이 생각 안 하고 대답을 했어. 어, 다 행한대. 그런데 실제로는 행하지 못해요. 이게 얼마나 중요한 말씀이냐, 이것도 깊이 생각 안 했다, 그런 얘기입니다. 다 행하리니 모세가 백성의 말을 여호와께 전달했는데 하나님 다 한답니다, 그렇게 말했다는 겁니다. 모세가요. 그래 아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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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하나님 보실 때 대답을 너무 성급하게 하는 것 같다, 이런 생각이 하나님 들었을 겁니다. 무게 있게 얘기했는데 백성들은요, 예, 예, 알겠습니다, 이렇게 말했다는 겁니다. 어, 여러분 우리가 아이들에게 무슨 심부름을 시키면요, 그 여러분 신중하게 듣는 아이는 아버지, 예, 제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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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들었는데 그게 맞습니까? 하고 재차 물어야 됩니다. 아, 여러분 예, 아주 높은 만약에 어떤 그런 분이요, 저와 여러분에게 무슨 얘기를 했다면 예, 예, 알겠습니다, 그렇게 말하면요, 대충 알았다 그 말입니다. 원래는. 그죠? 어? 그렇죠? 근데 누가 얘기를 하면요, 어, 제가 말씀하신 그 내용은 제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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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라는 얘기입니까? 하고요, 다시 반문을 해서요, 맞다, 내가 고 네가 말한 대로 그렇게 내가 하라 했다, 그렇게 여러분 재차 확인을 해야 돼요. 항상. 그리고 말을 할 때는 그렇게 해야 되는데 이 백성들은요, 예, 예, 알겠습니다, <laughs> 그렇게 말하고요, 그냥 예사로 생각했다는 겁니다. 그게 나중에 보면 그래요. 실제로는. 에, 어, 여러분 거기 보세요. 팔 절 백성이 일제히 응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다 행하리이다 하니까 모세가 백성의 말을 여호와께서 하나님, 그 백성들이 다 행한답니다. 모세도요. 그렇게 가서 하나님께 전달했다는 겁니다. 그랬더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빽빽한 구름 가운데 가운데서 네게 임함은 내가 너와 말하는 것을 백성들이 듣게 하며 또한 너를 영영이 믿게 하려 함이니라. 모세가 백성의 말을 여호와께 아뢰었으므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백성에게로 가서 오늘과 내일 그들을 성결하게 하며 그들의 그들에게 옷을 빨게 하고 준비하게 하여 셋째 날을 기다리게 하라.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신 다음에 이 말씀을 하신 분이 하나님이다 하고요, 하나님이 그 백성들에게 직접 한번 나타나시려고 적어도 사흘, 사흘은요 부정한 짓을 하지 말라, 죄를 짓지 말라. 왜냐하면 죄인은 하나님을 만나면요 그냥 죽어버립니다. 그 다음 순간에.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여러분 예수 믿고요 세례를 받고 어, 저와 여러분의 삶을요 하나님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거룩한 가정, 그게 성도입니다. 성도. 거룩하게 만들어가는 무리. 어, 그래야 여러분 하나님을 만나, 만나야 사람이 죽지 않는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죄가 없고요, 하나님은 거룩한 분이고, 어, 여러분 인간은요 태어날 때부터 죄인이고 죄를 씻지 않으면요 하나님 만나면 그 자리에서 그냥 죽어. 하나님 죽이는 게 아니라 그냥 자동으로 죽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요 죄값을 치시고 계산하시고, 응? 저와 여러분이 예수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세례를 받아야 하나님을, 하나님을 어, 죄 씻음 받고요 하나님 죄 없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으니까. 그래서 세례, 물 세례 절차도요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세례를 끝까지 죽을 때까지 안 받겠다, 그런 사람들은 제가 볼 때는요 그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힘들어요. 그렇죠? 어, 중요한 겁니다. 아, 그래서 적어도 사흘을 준비해야 아, 하나님 앞에서 죽음을 면한다. 아, 그런 얘기입니다. 어, <clears throat> 십이 절 너는 백성을 위하여 모세 너는 주위에 경계를 정하고 이르기를 너희는 삼가 아, 산 밑에만 있지 산에 오르거나, 그, 그 말은요 죄인인 채로 하나님을 보겠다고 산 위에 오시는 하나님을 만나러 산으로 들어오면요 그 사람은 죽는다. 근데 여러분 모세가 이 말을 해도요 그 여러분 이 말을 듣지 않고 뭐 죽여, 죽기는 왜 죽어 하면서요 산에 올라오는 사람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꼭. 그래가지고 죽음을 면치 못하는 사람이 있어. 아, 그러니까 지금도 우리가 뭐 예수 믿어야 천국 갑니다 하니까 예수 믿는 사람이 우리보다 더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거룩하지 못하다. 그래가 예수 믿는다고 천국 가나 하고 끝까지 안 믿는 사람도 있고요.
교회에서 여러분 뭐 하나님의 말씀이 성경대로 얘기를 해도요, 교인 중에서도 더러는요, 아 뭐 글쎄 뭐 세상 사람이 다 그렇게 사는데 나만 어떻게 거룩하게 살아 하고요, 자기 멋대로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기 지금 산에 오르거나 그 경계를 침범하지 말지니 산을 침범하는 자는 반드시 죽임을 당하기라, 당할 것이라 그렇게 말해도요, 어떤 사람은 산에 오른다 그 말입니다. 자, 그런 자에게는 손을 대지 말고 돌로 쳐 죽이거나 화살로 쏘아 죽여야 하리니 짐승이나 사람을 막론하고 살아남지 못하리라 하고 나팔을 길게 불거든 산 앞에 이를 것이니라. 그 산 앞에까지만 오고 산 밑에 오지 말라. 산 위에는 오르지 말라. 근데 만약에 그 경계를 넘어서면요, 어, 하나님께 여러분 죽으면 하나님을 원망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모세에게 그 혹시 산의 경계를 넘어오거든 어떻게 하라? 예, 예, 사람의 손으로 죽이지 말고 돌을 쳐 죽이거나 화살로 쏘아 죽이라. 아, 여러분 안 그러면요 다 죽으니까, 어, 다 죽으니까 어, 모세를 보고 그렇게 준비해서, 이거는 여러분 죽이는 것이 아니라 어, 여러분 다른 사람을 어, 여러분 안 죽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일부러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 우리는 아 하나님을 보러 올라갔는데 왜 죽어? 그렇게 했는데 죄인인 채로 여러분 하나님을 보겠다고 나아가는 것은 죽음을 면치 못한다. 자, 그런 얘기입니다. 어, 자, 십사 절 모세가 산에서 내려와 백성에게 이르러 백성을 성결하게 하니 그들이 자기 옷을 빨더라. 이건 순종하는 사람이죠. 오늘 같으면요 세례를 받더라 같은 겁니다. 에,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준비하여 셋째 날을 기다리라. 여인을 가까이 하지 말라 하니라. 그래서 셋째 날이 됐습니다. 십육 절 셋째 날 아침에 우레와 번개와 빽빽한 구름이 산 위에 있었다. 자, 여러분 어, 여기 이 우레와 번개와 빽빽한 구름이 시내산 꼭대기에 예, 여러분 머물고 있었다. 그런 얘기입니다. 어, 그리고 나팔 소리가 매우 크게 들렸다. 어디서요? 시내산 위에서. 진중에 있는 모든 백성이요 그 소식을 듣고 다 떨었다 그런 얘기입니다. 여러분 어, 하나님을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했잖아요. 그런데 여기 와서는 시내산 위에서요 하나님이 직접 하늘에서 시내산 꼭대기에 내려오니까 그 하나님이 오실 때에 따라오는요 천군 천사가 무슨 소리? 그 우레 소리와 번개와 빽빽한 구름이 산중에 있고 큰 나팔 소리가 아, 여러분 그 산 밑에 있는 백성들이 들리는데 그 여러분 어, 그 땅이 흔들림이요, 어, 그 산 밑에 있는 목, 모든 백성들을 다 흔들어 놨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렇게 여러분 지축이 흔들린다. 그러니까 우리가 얼마 전에 예, 여러분 저기 경주 쪽에 지진이 났을 때 어, 우리가 서 있는 이 땅 밑에요, 어, 무슨 탱크가 지나가는 소리가 나죠. 탱크보다 더 큰 소리가 막 우르릉 쿵쿵 땅이 땅 밑에서 그런 소리가 나. 하늘에서 소리가 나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땅이 흔들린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내려오시니까. 그래 여기 여러분 우리가 삼천오백 년 전에 예, 여러분 이게 모세가 하나님을 만나고 기록한 이 성경, 그 여러분 역사가 어, 천오백 년 더 지난 후에 예, 여러분 요한계시록에 요한이라는 사람이 예, 여러분 밧모 섬에서요 어느 주일날 자기 등 뒤에서 들려오는 음성이요, 이 음성하고 똑같은 음성이 또 들려요. 지금 여기 여러분 출애굽기 십구 장에 있던 여기서 모세가 들었던 이 음성을 많은 사람이요, 성경에 여러분 성경에 성경을 기록한 기자, 여러분 사도 바울 같은 사람들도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다가 자기가 예수 믿기 전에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다가 옥에다 가두는 일을 했던 사도 바울도 아람 나라 수도 다메섹에 예수 믿는 사람을 잡으러요. 이스라엘 사람이 이방 땅의 수도에 있는 예수 믿는 사람을 잡으러 어, 가는 길 도중에 큰 음성을 듣고요, 강렬한 빛을 보고는요 눈이 여러분 나빠졌다는 겁니다. 그 다음부터요 사도 바울이 눈이 나빠가지고 계속 고생합니다. 왜? 하나님을 믿지 않았어요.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다 옥에 가두는 그런 일을 했다가 아, 그, 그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 만나고 그 사람이요 어, 완전히 회심을 했습니다. 그리고 자기 일생 동안 남아있는 시간을요 하나님을 위해서 충성한 사람이 사도 바울인데 그 사람도 예, 여러분 강렬한 빛 가운데요 자기가 떼굴떼굴 굴렀다, 나동거려졌다, 그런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성경에 많은 사람이요 하나님을 만났던 간증, 저와 여러분은 그렇지 않으면 사람의 인생이 바뀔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돈 버는 일에서 자기 하고 싶은 일에서요 회심해서 돌아서는 게 그게 하나님을 만나지 않고는 사람이 바뀔 수가 없어요. 아니면 죽음을 경험해 보든지, 그죠? 아니면 죽을 병에서 나아도요 원래 하던 것도 해. 아, 이게 사람입니다. 사람이 잘 안 바뀐다, 그런 얘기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거기 요한계시록 일 장을 한번 펴보세요. 여러분 제일 뒤쪽에 있는 계자 써놓은 글자에 요한계시록 일 장 어, 거기 십 절도 한번 보고요. 아, 요한계시록 일 장 십 절을 한번 펴보세요. 어, 사도 바울이 밧모섬에 예, 여러분 유배 예, 귀양 갔습니다. <laughs> 귀양 가서 주일날에 어느 주일날 내가 요한이 성령의 감동이 되어서 내 뒤에서 나는 나팔 소리 같은 큰 음성을 들었는데, 그죠? 나팔 소리죠. 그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땅에 오실 때 무슨 소리? 나팔 소리로 온다는 겁니다. 그 나팔이요 얼마나 큰지.
어, 여러분 신약 성경 제사백 면, 신약 성경 제사백 면 어, 일 장 십 절입니다. 주의 날에 내가 성령에 감동되어 내 등 뒤에서 나는 큰 나팔 소리 같은 큰 음성을 들었는데 그 음성 속에요, 분명히 나팔 소리인데 그 나팔 소리 가운데 에, 요한 내가 보는 것을 두루마리에 써서 에베소 교회, 서머나 교회, 버가모 교회, 두아디라 교회, 사데 교회, 빌라델피아 교회, 라오디게아 교회 등 일곱 교회에 이 편지를 보내라 하는 음성이 하늘에서 들렸다는 겁니다. 우리는요, 사람이나 음, 스피커나 이런 데서 어떤 소리가 나지 하늘에서 어떤 음성이 들려요. 그죠? 하나님의 음성이 무슨 소리 같고 나팔 소리 같고 우레 소리 같고 번개 소리 같고 어, 어, 여러분 우, 우레가 칠 때요 우르릉 쾅쾅 하는 그 속에 하나님의 음. 그래 여러분 어떤 사람은 우레가 울었다고 그러고 어떤 사람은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고 그래요. 그 믿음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음성이요. 예, 여러분 우레 소리 가운데 내성 병력을 칠 때 하나님의 음성이 들린다 그런 얘기입니다. 아, 여러분 비가 올 때에 여러분 내성 병력이 칠 때 여러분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게 여러분 저기 뒤쪽에 십오 절 보세요. 어, 예수, 어, 여러분 요한의 에, 그 어, 요한이 그 음성을 듣고 어, 몸을 돌이켜 볼 때에 일곱 금촛대 같은 어, 일곱 금촛대 사이에 발에 끌리는 옷을 입은 예, 금띠를 띠신 분이 한 분이 나타났는데 그분이 주님인데요. 어, 여러분 그 십오 절, 일 장 십오 절 그의 그 그분의 그죠? 주님의 발은 풀무불에 단련한 빛난 주석 같다. 그, 그 말은요, 아주 붉은, 우리 같으면요, 어, 단쇠. 여러분 보세요. 대장간에 가면은요, 우리가 망치를 가고 뚱땅 뚱땅 하는데 거기 가면은 에, 이렇게 집을 이렇게 그 벽에다가 이 창고처럼 지어놓고 그 밑에다 숯을 대가지고 불을 피우는데 거기다가 그 낫이나 뭐 아니면 도끼나 이런 걸 이어놓고요, 벌겋게 달아있는 쇠 봤죠? 그, 그게 단쇠야. 그래서 여기 그게 오늘 본문에 거기 단련한 어, 빛난 주석 같다. 그 말은요, 벌겋게 에, 달구어 놓은 그죠? 빛난 주석 같고 그의 음성은 많은 물소리. 그 많은 물소리가요, 폭포 소리죠. 폭포수 소리. 에, 여러분 뭐 우리나라는 그리 큰 폭포가 많이 없잖아요. 근데 여러분 저기 뭐 어디 이가수 폭포나 이런 데 가서요, 그 폭포에 떨어지는 소리가 여러 수십 킬로까지 들린답니다. 어, 여러분 뭐 하늘에서 엄청난 물이 이 땅에 떨어질 때의 그 소리가요, 엄청나게 큰 소리. 그래 여러분 그 폭포수 같은 많은 물소리 같으며, 그죠?
그 하나님의 음성이 그런 음성으로 들린다. 그러면 어, 여러분 우리가 본문으로 돌아가면요. 자, 출애굽기 여러분 거기 <clears throat> 어, 어, 어디 갔죠? 어, 출애굽기 십구 장 십육 절 보세요. 셋째 날 아침에 우레와 번개와 빽빽한 구름이 산 위에 있고 나팔 소리, 나팔 소리가 매우 크게 들리니 진중에 있는 모든 백성이 그 소리를 듣고 떨었다. 이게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땅에 내려오실 때에 천군 천사를 대동하고 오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오는 그 소리예요. 죄인들이 다 그냥 여러분 반쯤 죽습니다. 어, 모세가 하나님을 맞으려고 백성을 거느리고 진중에서 나오매 그들이 산 기슭에 서 있는데, 기슭은요 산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산에 올라가기 직전, 그죠? 어, 기슭에 섰는데 시내 산에서, 그죠? 연기가 자욱하니 여호와께서 불 가운데서 거기 강림하심이라. 불, 아, 여러분 불꽃 가운데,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 어, 하나님이 오실 때 어, 태양보다 더 밝은 빛이요, 어, 빛으로 불로 예수님이 예수님이 그 불꽃 가운데 오신다. 그래 여러분 예수님을 딱 봤다 하면요, 대낮에 봐도 저 햇빛보다 더 밝은 빛으로 오신다, 그런 얘기입니다. 어, 십팔 절 어, 시내산의 연기가 자욱하니 여호와께서 불 가운데서 거기 강림하심이라. 그 연기가 옹기 가마 연기같이 떠오르고 온 산이 크게 진동한다. 진동은요, 떨리는 거죠. 어, 떨린다, 그런 얘기입니다. 여러분 산이 통째로 흔들려. 그러면요 얼마나 두려워하겠습니까? 여러분 지금도 만약에 하나님이 여기 지금 저와 여러분이 계신 곳에 오면요, 이 건물이 통째로 흔들린다, 그런 얘기입니다. 아니면 지구 전체가 다 흔들려, 하나님이 오실 때. 그래서 요한계시록의 마지막에는요, 높은 산과 땅과 여러분 건물들이요 전부 다 다 무너져 내립니다. 왜? 하나님께서 심판하러 오시는 거예요. 그때는 임재가 아니라 그때는 아예 심판하러 오시니까. 높은 건물이나 빌딩이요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게 다 재앙입니다. 어, <clears throat> 어, 십구 절 나팔 소리가 점점 커질 때에 모세가 말한즉 하나님의 음성으로 어, 하나님이 음성으로 대답하시더라. 그래 여러분 나팔 소리가 나더니 시간이 좀 흐르니까요, 거기에 하나님의 음성이 모세에게 응답하셨다. 그렇게 여러분 모세와 하나님이 대화하셨다, 그런 얘기입니다.
여호와께서 시내산 그 산 꼭대기에서 강림하시고 어, 모세를 부르시니 예, 모세가 올라갔다. 모세야, 이제 백성들은 그 산 밑에 산 기슭에 거기 서 있고 너는 산으로 올라오라. 그래서 여러분 모세가요, 어, 여러분 그 사람 인간이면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그런 위치에 모세를 하나님 세워주셨다. 그런 얘기입니다. 어, 여호와께서 산 위에 올라온 모세에게 이르시되 에, 너는 나를 보았고 나를 본 이것을 내려가서 어, 백성을 경고하라. 경고하라는 것은요, 어, 산에 올라오겠다고 어, 하는 그런 백성들을 절대로 올라오지 못하게 해라. 그런 얘기입니다. 백성이 혹시 하나님을 보겠다고 밀고 산 위에 올라와 나 여호와께로 와서 하나님을 보려고 하다가 많이 죽을까 하노라. 그래서 하나님이요, 죽는 걸 원치 않아요. 근데 그 백성 중에서 겁이 없는 사람은요, 모세만 하나님을 볼 수 있나 나도 봐야 되겠다 하고 만약에 올라온다. 그래 여러분 하나님을 직접 만날 수 있는 사람은요, 그 모세가 그래서 위대한 겁니다. 그래 여러분 여기 지금 만약에 여러분 백성들 중에서 모세 너만 하나님을 볼 수 있는 나도 보겠다 하고 올라오면요, 그냥 죽는 거예요. 그렇게 죽이지 않기 위해서 모세를 보고 내려가서 올라오지 못하게 해라. 그 경계를 꺼놓으라. 아니면 줄을 치고 펜스를 쳐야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어, 하나님 죽는 걸 원치 않죠. 어, 어. 그래서 또 여호와께서 여호와께 가까이 하는 제사장들에게 그 몸을 성결하게 하라. 나 여호와가 어, 그들을 칠까 치면 죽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치고 싶지 않는데 혹시 그 경계를 넘어오면 죽는다. 그런 얘기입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산 주위에 경계를 세워 산을 거룩하게 하라 하셨사온즉 백성이 시내산에 오르지 못할 겁니다. 안 올 겁니다 하니까 아니고 그, 그 중에는 더러는 올라오려고 하는 사람이 있을 거니까 내려가 봐라. 그런 얘기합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가라. 너는 내려가서 아론과 함께 올라오고 제사장들과 백성들에게는 경계를 넘어 나 여호와께로 올라오지 못하게 하라. 올라오면은 죽으니까. 아, 그래서 하나님이 막 계속 그 백성들 중에 교만한 사람이 하나님 무시하고 올라왔다가는 죽으니까 가서 철저하게 가서 못 올라오게 하라고 그렇게. 그게 하나님이 염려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분 어릴 때도 엄마 아빠가 산이나 들에 이렇게 일을 하러 가면서요, 애들한테 뭐라 그래요? 그 우물가에 가지 말고 동네에 위험한 데 가지 말고 어, 계속 얘기해도요, 애들이요, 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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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놓고요, 나중에 가죠. 어, 그러니까 이게 사람이, 예, 여러분 인간 속에는요, 이런 자유, 음, 아니면요, 어, 여러분 자기 하고 싶은 어떤 욕구가 인간 속에는 계속 끊임없이 올라오기 때문에 아, 여러분 이 인격을 다루는 게 쉽지 않다 그랬죠.
아, 여러분 지금도 군대에 있는 위에 있는 여러분 이 지휘관들이요, 병사들한테 아무리 얘기해도요 병사들이 말을 안 들어 지금은. 그래 아마 군대에 지금 지휘관들이 상당히 어려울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여러분 아기를 낳아가지고 엄마 엄마가 아기를 키워보면요, 한 두 살, 세 살, 네 살까지는 그 다음부터는요 절대로 말을 안 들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인격을 다루는 게 너무너무 힘들고요. 오늘도 하나님께서 사람 다루는 게 그렇게 어렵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렇게 나와서 우리 새벽 기도하는 사람은요, 그래도요 정말 하나님이요 사랑하고 기뻐하는 자예요. 하나님 말씀을 듣는 걸 얼마나 하나님 귀하게 생각합니까? 그죠? 예, 그러니까 여러분 의인은요 좋은 일 해서 의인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가 의인이죠. 그죠? 오늘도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 말씀 듣는 게 그런 게 귀한 겁니다. 하나님이요 애 같아서 모세야 그 혹시 나와가지고 죽으면 나 원망할 건데 그 경계를 넘어오지 못하게 가서 제발 그 백성들 그들 산 위에 올라오지 말고 그냥 내가 산 꼭대기에 임재하는 그것만 보고 깨달, 깨달았으면 좋겠다. 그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 모세가 백성에게 내려가서 그들에게 알려주었습니다. 참 하나님이 어렵습니다. 죄인을 구원하는 게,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 아버지가 아들이나 딸을 교육하는 게 어렵듯이요, 이 죄인을 여러분 의인 만드는 게 참 어려워요. 아무리 일러줘도요 자기 길 가잖아, 그죠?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더 가까이 이해하고요 하나님 마음을 이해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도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여 영원한 가나안 땅 또 천국에까지 이르게 하시려고 준비하시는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과 또 사람을 죽이지 않고 살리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오늘도 이렇게 구원하기를 원하는 아버지의 뜻을 우리에게 알려주셔서 우리가 이웃과 형제들을 구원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늘 성결하게 구별해 주셔서 믿는 자를 통해서 오늘도 안 믿는 저 세상 사람들 한 사람 한 사람 구원하여 천국으로 인도하시려고 이 귀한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줄 믿습니다. 이 말씀을 순종할 수 있도록 복과 은혜 주시기를 원하옵고 감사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